범부는 세계의 구조나 이 생명의 구조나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세계의 존재 법칙이라 그랬지. 세계의 구조. 그것들이 또 어떤 법칙성을 가지고 이루어졌는가. 세계 우리가 보이는 존재가 어떻게 이루어졌냐. 오온으로 이루어졌느냐. 본성은 뭐냐. 어떻게 작용하느냐. 이런 게 법칙이거든. 존재와 법칙. 불교에서 존재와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든. 법이란 무엇인가? 법이란 존재와 법칙이다. 존재는 요걸 말하는 거예요. 요건 세계라는 세계. 불교적으로 이 존재의 이름이 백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존재는 다른 것과 구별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래요. 이 존재가 어떻게 존재하냐면 이거 오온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법칙이에요. 오, 더 분석을 하면 여기는 빛깔이 있다. 하얀 색깔. 빛깔이 있고 촉감이 있다. 혹은 냄새가 있고 냄새 없는 놈은 없어요. 존재 법칙인데 세계의 존재와 법칙. 하나는 인간의 존재와 법칙. 소승 불교에는 전부 다 생명을 육도로 나누는데 대승에 와가지고는 모든 짐승들 육도 요거 다 자연에다 넣어버려. 기세계에다가. 요것도 알아야 돼. 발전사. 세계관의 발전적 해석. 요거 내 앞에 보면 쭉 다 설명된 게 있어요. 완전한 생명. 생명왕은 인간 중심으로 하는 거라. 그래서 축생이 기세계라 이 말이야. 자연으로 보는 거야. 불성은 범부와 성문과 연각과 보살과 이 부처에만 있는 거라고 보는 거라. 요거는 지금 깨달음의 세계를 얘기하는 거라. 깨달음의 세계를 얘기하는데 깨달음의 세계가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 봤을 때는 이 세계가 자연과 생명을 합해가지고 네 겹으로 작용을 한다. 제가 판단한 겁니다. 근데 아주 여러 개가 지금 저, 저 맞물려 가지고 설명이 되고 있는데, 예, 요거하고 틀리면은 틀린 게라. 뭐가 맞물려가 틀렸냐면 네 겹의 작용을 제일 밑바닥을 진여의 바다라 그러고, 두 번째는 광명의 바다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광명의 물결이라 그러고, 네 번째는 은혜의 물결이라 그랬어요. 자연현상을 표현한 이거하고 불교에서 종교적으로 해석한 법신, 보신, 화신 이거하고 대입을 했을 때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깨달음의 세계니까 정토잖아. 그럼 정토라는 것은 내같이 이렇게 표현한 경우도 있고, 천육백이 아니고 천사백 년 전에 원효는 정토를 네 문으로 나눴거든요. 정정취문, 순정문, 일학문, 원만문 이렇게 나눴죠. 그러면 이 정토하고 깨달음의 세계하고 일치가 돼야 되잖아요. 내가 네 겹으로 나눈 거하고 이것도 네 문하고 삼신하고 일치가 돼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부처님의 지혜를 깨달을 때마다 경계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정토는 지혜의 모습이라 그래요. 묘관찰지의 모습, 평등성지를 성취한 모습, 대원경지를 성취한 모습. 그렇거든. 네 가지 지혜하고 내가 말한 이 네 겹의 정토하고 딱 맞아야 돼. 안 맞으면 안 돼. 그 다음에 깨달음의 세계도 있어요. 지혜의 모습도 있고 깨달음의 세계도 있다고. 비슷해요. 그런데 이 지혜의 모습은 원효가 네 가지 지혜를 얘기를 했고, 그러면 기신론에서는 깨달음의 세계를 얘기했거든. 깨달음의 세계, 상사가 그 세계, 그 다음에 수분과 그 세계, 구경과 그 세계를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요것도 또, 또 맞아야 돼. 이게 있죠. 시계 부속, 그 대충대충한 것 같지만 시계 부속, 시침하고 분침하고 초침하고 맞아가지고 돌아가는 것처럼 이게 다 맞아야 돼. 여기에서 지금 불교의 중요하고 어려운 용어들은 총동원이 됐는데, 이거하고 하나도 틀리면은 내가 이 네 겹으로 분리를 한 것은 어, 틀린 거라. 억지로 맞춰도 안 돼. 보리심하고도 맞아야 되고, 삼신은 법신 보신 하신이고, 보리심은 번뇌를 다 끊겠다, 선법을 다 닦겠다, 중생을 다 제도하겠다. 요것하고 정토하고도 맞아야 된다고. 첫 번째는 진여 바다라 그랬고, 그 다음에 광명의 바다는 뭐냐면 진여가 새기면서 물질이라 그랬어요. 요것이 연기를 해요. 연기를 하는데 누가 시켜서 연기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의지가 작용해서 연기를 하죠. 우리 여기 모인 거는 연기로 모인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 왔고 시간 맞춰서 여기 오고 또 누구한테 전화해가지고 같이 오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모이셨잖아요. 이건 자기 자의, 자기 뜻이 작용한 건데, 지금 이 우주가 생성되는 연기는 자연이라 신이 한 게 아니고, 저 사람들 모르니까 신이 만들었다 그래. 자연으로 이루어졌다 이 말이야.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광명의 물결은 그 만들어진 연기의 세계가 구체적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 작용이 큰 것을 말해. 작용. 큰 한 지역을 일, 담당하면서 일어나는 작용을 내가 광명의 물결이라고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개체들끼리 서로 서로 은혜를 주고받아 산소를 만들어 이 세상에다 산소를 공급하고, 여기에 생명들은 산소를 먹고 그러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 생명이 자라가지고 똥을 싸면은 그 똥이 이건 식물에 가가지고 거름이 되고, 이거 은혜를 주고받는 그 관계가 이뤄, 이루어졌다고. 근데 그게 큰 곳에 하나로 연결돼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밭에서도 이루어지고 논에서도 이루어지고 자기 집에서도 이루어지고, 이런 관계를 은혜의 물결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광명의 바다는 얘기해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광명의 바다는 진여 자연업이며 아미타불의 보신이다. 이랬습니다. 이게 진여가 자연업이라. 자연업이 왜 일어나냐, 이, 이걸 알아야 돼. 한 열 가지로 설명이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동질성. 동질성을 내가 파악한 거는 동질성의 에너지는 마주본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하고 똑같이 정토에 관심을 갖고 원효의 사상에 관심을 갖고 성근 공덕이 그 질량이 비슷하면 그냥 비슷 바로 소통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 나, 나무가 이루어지고 식물이 이루어지는 것도 그래요. 그러나 자연으로 일어난 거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이제 그 현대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해도 어, 어려워. 어려워. 근데 어쨌든 자연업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자연업으로. 불교하고 신의 종교하고 다른 것은 이거야. 최초에 이 우주가 생성돼 가지고 이 세상 만물을 연기를 할 때 자연업이라. 자연이 그래. 자연에 무슨 힘이 있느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그 연기의 작용을 일으키는 힘이 있어. 그러면 신의 종교는 신의 섭리라. 비가 오는 것도 신의 뜻이고 그런 것인데 이거는 자연이라니까. 자, 그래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연업이며 아미타불의 보신이다 그랬죠? 진여가 자연업을 일으켜가지고 세계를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깨달은 사람들이 보니까 광명을 받아라. 진여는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거의, 이, 요거의 진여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죠. 진여하고 색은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는 거야. 이걸 알아야 돼. 절대 없고, 절대 없으니까 진여를 느낄 수 있는 건 어떻게 보일 수도 없고 모습을 보일 수도 없죠. 오직 증득하는 경우만 알 수가 있어. 진여는 어떤 상태냐 그러면 오직 스스로 증득하는 경우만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오직 이 뭐냐면은 인간은 실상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 문제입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천년, 이천 년 동안 해온 게 앞으로도 계속 다른 것 가지고 만들, 요즘 다른 것 가지고 인가해 주려고 그러잖아. 내가 실상을 확실히 증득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입에서 실상을 증득했는지 안 했는지 그 소리가 나오는 걸 보고 인가를 해주는 거야. 불법이 뭡니까? 뜰 앞에 잣나무다. 그러니까 뜰 앞에 잣나무다 하는 거는 저놈이 실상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실험하는 거거든요. 불성이 뭡니까? 그러니까 마상근이다. 내가 마 삼백 토 널고 있으면서 한 서너 근 되겠지. 이놈의 대답이 실상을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거기에서 나오는 대답인지 아닌지 이걸 실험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실상에서 다 알았잖아. 그럼 앞으로 아무리 내가 물어도 다 대답을 해. 잘못 대답하면 바로 아는 게, 여러분이 모르고 대답했는지 안 했는지는 여러분이 압니까? 모릅니까? 알죠? 그럼 나한테 한 방 맞으면 내가 도산줄 알아요? 몰라요? 알죠? <laughs> 그런 이치예요. 체대는 우주 만물의 근원이라 그랬어요. 체대가 자연이 연기한 광명의 바다는 자연업이라는 것을, 업이라는 거는 연기예요.
우리 모든 행위 업이라 그러죠? 요건 연기라. 불교적으로 말하면 업은 연기가 아닌 게 없어. 어, 연기지. 다 연기지. 우리가 하는 행위는 다 연기야. 밥 먹는 것도 연기야. 다 연기예요. 전부 연기라. 그러니까 여기 무슨 의지, 의지로 해서 지금 바람이 의지를 일으키고 뭐냐 하고 싶다 해서 신이 뭐 어떻게 조정을 해가지고 비바람이 불고 눈이 오고 이러는 게 아니고 자연이라니까. 자연업은 현대어로 풀이를 하면은 간단히 얘기하면 자연이 연기한 거다. 자연이 연기한 광명의 바다는 상대이며 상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뭐냐면 진여가 청정하죠. 만물의 본성은 진여가 청정하니까 만물을 만들어내지, 청정하지 않으면 일정한 것밖에 못 만들어내거든. 그러니까 진여는 청정해. 청정이 연기한 것은 뭐냐 그러면 광명이라. 청정은 광명이라. 청정하면 무조건 빛이 돼. 청정한 것은 빛이 된다니까. 빛은 뭐냐 그러면 하나는 지혜를 일으켜서 가르쳐주고, 하나는 뭐냐 물리적으로 우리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는 것을 광명이라 그러거든. 자, 광명이라는 해석도 오직 원효 광명을 해석해야 돼. 왜 광명이라 그러냐? 이것도 이제 깨달음은 눈으로 보면 광명입니다. 이것이 나한테 하나는 지혜를 길러주는데 도움이 되고, 하나는 물리적으로 도움. 음료수 마시는데 도움이 주잖아요. 그래서 광명이라니까. 광명이라는 것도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세계에서는 원효 하나밖에 없어요. 광명을 그렇게 해석하는 거는 원효 중심으로 해석하는 거라. 청정이 연기를 해서 만물을 생성해서 해냈으니까 요거는 광명의 바다라. 진여를 본성을 해서 만들어낸 상추 나오죠. 상추도 광명이야. 그죠? 네. 소나무도 광명이야. 그렇죠? 네. 물도 광명이야. 다 광명이다 이 말이야. 광명이 무량하니까 무량한 걸 바다라 그러잖아. 바다처럼 많다. 그러니까 표현을 많으니까 바다라 그러고, 두 번째는 연결이 돼 있으니까 바다라 그래요. 안에 책에 다 설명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다섯 여섯 번 읽었다는 것도 읽은 성의는 고맙고 많이 읽었는데 다 놓치고 읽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읽어서 한 번 읽어도 각인시키는 것이 중요하지. 천천히 읽어. 진도 빨리 나가면 안 돼. 그게 왜 연결이 돼 있으니까 바다라고 한다고 다 써놨거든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또 다시 정리해 주잖아요. 전부 연결이 됐어요. 산과 바다와 연결이 됐죠? 진여는 청정이고 완전히 연결이 돼가 있다. 요게 연결이 돼 있어야지 아마존강의 나비가 춤을 추면은 태평양의 물결이 일겠지. 그죠? 네. 단절이 돼 있으면 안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걸 보고 광명의 바다라 그래요. 광명의 바다는 상대라. 상. 왜 그러냐면, 왜 상이라 그러냐면 진여가 상을 나타냈으니까. 네. 상이니까 상은 이미 색이라. 색.
상은 이미 색이에요. 네. 색이란 물질적인 거라 이 말이라. 그러니까 진여에서 상이 나타났으니까 진여는 물리적인 것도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상대의 수분각의 과보이며, 지금 우주 세계가 광명의 바다인데 말이야. 광명의 바다를 내가 실증을 하려면, 실제적으로 증명을 하려면, 우리는 지금 이해를 하고 있잖아. 이해만 해도 시인 노벨 문학상을 받는 거야. 이거 이해만 해도 진여바다, 광명바다, 광명물결, 은혜물결 요걸 중심으로 해서 시를 써봐. 그들은 여기다 살만 붙여가지고 시를 써. 불교가 융성해야지 한국의 노벨 문학상을 받는 사람이 나온다니까.
네, 맞습니다.
당연히 맞죠. 일본은 완전히 꽃을 피웠으니까, 이 불교를 이해하는 걸로 꽃이 피었으니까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여럿이 나오지. 뭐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데는 다 나오더라도 이 사람들은 추상적이고, 아, 그런 데서 나온 건데, 요거는 쫙 어마어마한 깨달음의 세계에서 나온 이, 이 언어들이라 내 거이 아니고 화엄경 언어들, 정토 경전 언어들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이 수분각이라고 하는 것은 초지보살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광명의 바다라는 것은 이해를 했어요. 실질적으로 내가 광명의 바다임을 증명을 하려면은 수분각, 초지 경계를 쫙 닦고, 그 다음에 이지 경기를 닦고, 그러면서 삼지 경기를 닦으면 여기 광명의 바다는 걸 확인을 해버린 거야. 확인. 이해가 가요? 네. 그러면 대단한 건데요. 굉장한 건데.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을 했죠. 하나하나한테 전부 쏟았죠. 여러분들이 내 행위에 대해서 감흥을 했죠. 네. 그럼 다 같아가지고 있죠. 같아가지고 이 사람이 눈물 흘리죠. 이 사람이 눈물 흘리면 저 사람도 이 사람 눈물처럼 막 흘려요. 어? 그 다음에 저 사람이 또 화를 내죠. 정의 분노. 그러면 이쪽에서 똑같이 느껴요. 요거 광명의 바다라. 요건 전부 단절된 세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실증을 하는 것은 내가 행위를 통해서만 증명을 실증이 된다 이 말이라. 이게 너무도 정확한 거니까 여기에 들어가야지 깨달은 사람이고, 자기가 실증한 광명의 바다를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게 설명을 해줘야지 초지보살이라. 예? 나는 초지보살이라고 한 적이 없어. 이치는 그래. 이치는 알아. 수분각의 과보가 자꾸 광명의 바다를 실증해 준다 이 말이에요. 구경각은 대원경지의 경기다. 대원경지를 증득하게 되면은 이제 전부 광명의 바다라는 걸 알면서, 광명의 바다니까 안으로 나도 맞고 밖으로 광명이거든요. 자연과 생명에 대해서 하나를 속속들이 다 본다니까. 대원경지의 경계라. 광명의 바다는 대원경지의 경계예요. 자, 광명의 바다는 진여 법신의 경계다가 아니고 대원경지의 경계라요. 경계라는 거는 지금 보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대원경지의 경계라 그래. 대원 일과 이는 실상이며 원만문의 정토다. 원만문의 정토는 광명으로 빛나는 세계거든요. 그리고 진여가 밖으로 드러나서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만문의 정토는 항상 다른 정토도 마찬가지지만은 진여를 안고 있는 거죠. 진여는 항상 정신과 이 뭔가 물질과 딱 붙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이거 중요해. 진여만은 질량을 전혀 측정할 수가 없어. 몸에서 진여를 진공으로 주사기로 빼가지고 검사를 하거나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몸이 지금 진여로 돼 있잖아요. 네. 색하고 힘하고 절대 분리가 안 돼. 그걸 분명히 해야 돼요. 분리가 될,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불교 가정에 아주 많이 있었어요. 그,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일과이는 실상이며 원만은 정토다. 이 우주 만물의 실상은 진여 측면을 말하는 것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진여가 연기돼 가지고 광명의 바다를 이룬 상태를 말하는 경우가 하나 있다. 이렇게 마세요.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광명의 바다를 관찰하는 상태를 원만문의 정토라 그래. 근데 이 원만문의 정토는 절대 설명해 줄 수가 없어. 부처님만 누려. 기가 막히다. 여러분은 부처님 눈에 뭘로 보일까? 빛나는 광명, 보살. 그렇게 보인다니까? 요거는 보살은 수행할 수가 없어. 부처님만 수행해. 요걸 보고 자수용토라 그래. 이 원만문의 정토는 자수용토라 그래. 칠지 팔지 보살도 느낄 수가 없어요. 그것보다 약간 더 이제 드러난 세계 보살들이 수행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걸 타수용토라 그래. 요런 건, 요런 거는 어떤 지혜로 보여주는 것인가요? 예, 이건 성소작지로 보여주는 거라. 기가 막히게 이렇게 하려야 돼. 성소작지로 보여주는 게. 변화를 성취해가지고 팔지보살은 어느 정도로 경계를 본다고 얘기를 할까? 초지보살부터 칠지보살까지는 어느 정도를 얘기해야지 얘기할까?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측정을 해가지고 이 변화를 성취해가지고 보여주는 거라. 세계 구조는 이렇게 됐다. 두 번째 광명의 바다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